안녕하세요. 날아라 마커스의 마커스입니다. 드론이 하늘에서 갑자기 군집비행을 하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신다면 충분히 놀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드론 관련 영화 클립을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이 무리를 지어 몰려듭니다. 지상에 있는 표적을 확인하고 조종자가 버튼을 누르자 무섭게 달려들며 공격을 시작하고 이어서 부딪히며 폭발하게 되죠. 한 대가 아닌 여러 대가 군집 형태로 공격한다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것을 막으려면 이지스 전함에 탑재된 방어 시스템 중에서도 3차 방어막인 골키퍼와 같은 최첨단 화기만이 대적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한편 놀라운 자동 추적 기능으로 유명한 스카이디오사가 최근 군용 드론을 미 국방부에 납품할 수 있도록 선정되는 등 드론이 상업용을 넘어 군사적인 목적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일전에 소개드린 안두릴사의 CEO인 파머러키의 인터뷰를 함께 들어보도록 하시죠. 이후 보실 영상과 관련하여 안두릴사의 Lattice AI를 탑재한 최첨단 감시타워를 보고 계십니다.
One of our towers detects an enemy drone that is in an area it shouldn't be. It can send a notification to a human operator. The person can push one button and Anvil will take that information, fly out, reacquire the target with its own terminal guidance sensors, accelerate, run into it, and destroy it.
지금 보시는 이 드론이 Anvil의 시제기, 즉 프로토타입입니다. 드론이 빠른 속도로 비행한다고 해서 패트리어트 미사일과 같은 값비싼 무기를 사용할 순 없겠죠. 가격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안두릴사의 CEO 파머러키는 기존의 soft anti 드론 방식, 즉 전파 jamming을 통한 드론 무력화는 시간 낭비라고 하면서 더 빠르고 강하면서도 사람이 조종하거나 전파 방해만이 아닌 격추를 위해 특수 제작된 드론이 유도탄처럼 빠르게 날아가 침입 드론을 무력화시키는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찍힌 침입 드론은 중국산 DJI 팬텀 드론이네요. 유도 충격 드론은 충격을 대비하여 디자인되었고 추락 시 낙하산도 탑재되어 있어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본 영화의 영상처럼 드론이 무리를 지어 공격하면 막아내기 어렵겠습니다만 유도탄을 대신한 박치기 드론은 가성비 있게 유도미사일을 대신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충돌을 통해 상대 기체를 추락시키는 방법은 2차 세계대전 시 독일 공군 루프트와페의 주력 전투기 BF-109으로 미국 폭격기인 B-29 리버레이터에 일부러 부딪혀 추락하게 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실제 이 방법은 일본의 가미카제 특공대와 유사한 면이 있었는데 차이점이 있다면 독일 공군은 일본군과는 달리 조종사가 탈출하는 것을 허락하였죠. 아무튼 미래에는 기계가 인간의 존재마저 위협하는 공상영화의 터미네이터의 스카이넷이 아닌 인류에 도움을 주는 인공지능으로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날아라 마커스 채널은 드론 촬영 및 비행, 드론 관련 각종 소식을 소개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미국 안티드론 신기술 내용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평소 드론에 대해 관심이 있으셨다면 구독을 통해 매주 주말 드론 관련 정보와 영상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